10명 지금 시작합니다.
여보세요?
접니다.
아, 왜 또?
왜 반말하십니까? 당대표한테 예의를 갖추시죠.
네가 당대표인지 대장동 땅대표인지 난 모르겠고, 아, 내가 검사 생활을 20년 넘게 했는데 전과자한테 존댓말이 나오겠냐?
여기서 대장동이 왜 나옵니까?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너는 그렇게 잘 아는 놈이 김문기는 왜 모르냐?
자꾸 물타기 하지 마시고요. 빨리 가계부채 3법 추진하시죠. 국가가 국민의 빚부터 해결해줘야지 이 부채의 늪에 빠진 금융약자를 구하는 것이 경제를 구하는 겁니다.
야, 니들은 빚이 그렇게 무서운 줄 아는 놈들이 나라 빚은 왜 그 지경을 만들어놨냐? 재명아, 남 걱정하지 말고 네 수사나 잘 받아.
제가 왜 수사를 받습니까? 정치 탄압 중단하시죠.
야, 혐의가 있으니까 수사를 하지. 하나의 자식들은 툭하면 정치 탄압 타령이네. 야, 강간범 잡으면 성욕 탄압이냐?
예, 그만하세요.
스트라이크 던지면 타자 탄압이고 손흥민 투입하면 수비 탄압이냐?
예, 그만 좀 하시라고.
네가 전화 걸면 형수 탄압이고,
그만해, 이 새끼야.
야, 작은 엄마가 전화하면 조카 탄압이냐?
끊어, 이 새끼야.
내가 범죄자만 몇 년을 상대했는데 어디서 똥폼을 잡고 지랄이야?
아니, 똥폼이 아니라 다 같이 노력해서 국민의 기본소득을 보장해주자는 건데 이런 식으로 정치보호 가시면 어떡합니까?
기본소득은 모르겠고 너는 내가 기본 형량은 보장해줄 테니까 일단 동훈이한테 가봐.
야, 윤석열.
뭐 윤석열? 참나. 내가 검찰총장 하다 왔는데 네 사건에 대해서 내가 모를 것 같냐? 그리고 어린 놈의 자식이 형한테 자꾸 반말이야.
형수한테도 쌍욕하는데 너라고 다르겠냐?
잘 생각하고 행동해라, 재명아. 형님 하면 내가 동훈이한테 말은 잘 해줄게.
형님.
하란다고 진짜 하냐? 야, 그리고 니들 정부에서 허리띠 졸라매가지고 지자체 예산 보낸 전라남도 청소년 박람회에 그 유시민 불렀더라?
아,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 눈치껏 적당히 좀 거 헤쳐먹어라.
아니, 근데 인기 방송인이니까 쓰지. 뭐 그럼 누구 씁니까?
누구를 쓰냐면은 100만원의 명품 MC, 행사 섭외는 김영민의 MC100, 화왕 꽃배달은 1855-0410, 내시 플라워.